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등했습니다. 아, 지난주에 이어서 또 그, 상당히 올라간 것인데요. 아, 육 주 만에 최고를 달성했습니다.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아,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전주 대비 이 퍼센트가 오른 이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아, 이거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때 말이죠, 이십 퍼센트가 깨졌다, 아, 위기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제 대국민 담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것을 기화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남미 순방, 거기에서 에이펙 내지는 지이십 회의에서 보인 그 성과, 아, 뿐만 아니라 이재명이 그동안에 말이죠, 아, 유죄가 났죠. 아, 공직선거법에서 유죄가 나면서 이재명의 죄상이 만천에 알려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특검이니 뭐 하야니, 아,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이니 이런 것들이 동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재명 너는 범법자야. 너는 그렇게 많은 범죄를 저지르면서 누가 누 보고 뭐라 그러는 거야. 너보다는 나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 네가 도와준 게 뭐가 있어. 계속해서 입법 갖고 장난치고 예산 갖고 장난치고 그렇게 하고 나고 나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못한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못한다는 게 뭐야. 까놓고 보면은 김건희 여사 옛날 얘기 갖고 지금 계속해서 트집을 잡는 것밖에 더 있어? 근데 김건희 여사 옛날 얘기 무슨 뭐, 어, 니들 옛날에도 줄리니 뭐 학력이니 뭐 얘기했지만 다 그거 일종의 해프닝에 불과한 거고, 흠이 있다 하더라도 작은 그 흠에 불과한 건데 훨씬 더 흠이 많은, 어, 이재명 네가 그렇게, 어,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뭐라고 할 자격이 있어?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를 뭐라고 할 자격이 있어? 아, 김혜경 보니까 너 법과 써가지고 말이지 공직선거법도 위반됐잖아. 이렇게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진가가, 아, 빛나고, 아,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흠이 없다 또는 크지 않다라는 사실이 알려진 데 비해서 거꾸로 지금 김혜경의 흠은 많구나, 또 이재명은 이거는 뭐 흠 정도가 아니라 전체가 완전히 이건 뭐 흠집이구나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간 전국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이천오백팔 명을 대상으로 구-, 국정수행평가를 조사했더니 윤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권역별로는 말이죠, 부산, 울산, 경남, 부울경이라고 그러죠. 피케이에서 삼십 점 일 퍼센트, 대구, 경북에서 삼십칠 점 사 퍼센트, 대전, 세종, 충청에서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서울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어, 대구, 경북, 그 다음에 부울경, 어, 상당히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에서, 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실망감, 그 실망감이 바로 그거죠. 문재인 적폐 척결 내지는 이재명 적폐 척결, 이걸 갖다가 좀 해주기를 바랬는데 그런 것들이 좀 지연되면서 또 실망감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 전통 보수층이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선거에서 지지했던 이런 지지층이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 서울은 아, 평균 정도 되죠. 어, 우리가 지금 이번에 이십오 점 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서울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조금 낮긴 했습니다만은 아, 서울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그 평균 정도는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연령대별로는 칠십 대 이상에서 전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오십 대는 삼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이십이 퍼센트. 근데 이 오십 대가 조금 낮은 것이 약간 좀 어, 정말 실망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 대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게 이해찬 세대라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좌편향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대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사십 대 여기는 뭐 상당히 좀 낮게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십 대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조금 낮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좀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금투세 폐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윤석열 대통령은 하려고 하지만 아, 지금 저 이재명이 또 민주당에서 금투세 폐지 이거 계속해서 지금 발목을 잡으면서 아, 젊은 사람들은 말이죠, 여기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주식해가지고 돈 좀 조금 벌어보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 이득이 나면 과세를 하겠다? 정말 아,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또 가상자산에 대해서도 굉장히 아, 이십, 삼십 대는 예민한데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민주당에서는 또 과세를, 과세를 하겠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금 아, 원래 이재명이가 몽니를 부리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어떤 탓으로 돌려지고 있어서 이런 것들만 조금 더 해결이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훨씬 더 올라갈 겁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국민의힘 지지율이 아, 더불어민주당에 비해서 상당히 낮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어떤 조사에서는 아, 비등비등하게 나타납니다만 어떤 조사에서는 아, 상당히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걸로 나타나는데요. 이번에도 이번 정당 지지도에서는 아, 사십사 점 구가 민주당, 그리고 삼십 점 삼이 국민의힘. 그러니까 상당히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이 여론조사를 우리가 다 그대로 믿을 필요는 없겠지만 만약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면 그런 전통 보수층이 국민의힘에 지금 마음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한동훈 사태, 한동훈의 당원 게시판 사태, 그다음에 또 한동훈의 어떤 그 뻘짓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제 이 국민의힘 이거 안 되겠다. 오히려 국민의힘 아닌 새로운 정당으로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 국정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심지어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아, 지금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가 낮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아, 국민의힘도 다시 정비를 할 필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아, 한동훈이 계속해서 과연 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회의가 여러 가지 아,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당원 게시판 사태를 이걸 조기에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아, 지금 발뺌하고 도망다니기에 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문재인을 도와주던 문동은에서 이제 도망다니는 런동훈으로 그렇게 지금 아, 별명이 붙었습니다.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한동훈은 아직까지도 그 심각성을 지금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전수조사니 이런 방법으로 빠져나가려고 그러는데, 그래 전수조사를 해가지고서 뭐 강하게 세게 비판한 것은 몇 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쉴드를 치는 겁니다. 그래 전수조사를 했어? 그럼 누가 썼는데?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아, 전수조사를 했다면 누가 썼는데? 이걸 밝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누가 썼는지를 알아야만 거기에 대해서 징계를 하든 아니면 처벌을 하든 할 거 아니냐. 근데 누가 썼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사로 뭐 밝혀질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혜경궁 김씨 사건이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어, 끝내 물론 혜경궁 김씨가 그 김혜경이라는 것은 뭐 다 천하가 알고 있는 일이지만 이것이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아, 수사기관에 의해서 밝혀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걸 알고 이번에도 이게 수사기관에서 하게 되면은 아, 스스로 자백만 안 한다면 결국 밝혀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끝내까, 끝내 끝까지 우리가 그냥 뭉개자. 아, 그러면 수사기관에서 이걸 밝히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아, 의도해 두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그때하고 다릅니다. 그거는 그때 이제 혜경궁 김씨라는 사람이 이제 아, 이재명 아닙니까? 근데 아, 김혜경 아닙니까? 이재명 처. 그때는 이낙연이하고 이제 경선 즈음에서 그 사실은 이제 김혜경이가 그렇게 문재인을 욕했는데 그래도 이런 사람을 갖다가 민주당의 아, 대통령 후보로 뽑을 거냐 그거였어요. 근데 그건 작은 해프닝에 불과했다고요. 그건 뭐 문재인을 갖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 마누라가 그 전에 욕할 수도 있고 뭐 욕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그렇게 뭐 심하다, 조직적으로 했다 그렇게는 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당원 게시판은요, 욕한 어떤 그 욕설의 수위라다 정도 이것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 뭐냐, 여론 조작이라는 거예요. 여론 조작. 그러니까 당원 게시판에 매크로 돌리듯이 수많은 아, 그런 글을 써가지고 그것도 자기 이름으로는 세 개로 제한이 되니까 가족 이름을 총동원해 가지고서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아, 비방하는 이런 글을 써가지고서 아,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 흠집을 내고 그래가지고 친윤이라고 하는 그 당시 원희룡이라든가 이런 후보들을 흠집냄으로써 어, 한동훈을 당선시키려고 하는 목적, 그 다음에 한동훈을 갖다가 띄워가지고 아, 윤석열 대통령의 힘을 빼가지고서 조기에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 이 당을 장악하고 어, 윤석열보다도 힘이 더 세게 하려는 목적, 이런 어떤 불순한 목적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여론 조작이고 그리고 선거 부정이고 국정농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 그냥 단순하게 볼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아, 지금 한동훈이 이런 뻘짓을 하다 보니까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안 나오는데 국민의힘 지지율도 이제 한동훈 당원 게시판 사태만 해결이 되면 바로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외교, 국방 등등을 잘하시고 계시고 그다음에 또 뚝심 있게 진심을 갖고 가니까 지지율이 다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에도 지지율이 대폭 올랐는데요. 윤석열 지지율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윤석열 대통령 잘할 수 있도록 우리 자유우파에서 말이죠, 힘을 같이 모아서 응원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응원의 글을 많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강신업티비입니다.